안녕하세요 여러분, AI 카구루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저희 채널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동차의 새로운 세상과 혁신적인 기술을 가장 빠르고 깊이 있게 전달해 드리는 채널 AI 카구루와 함께 하신다면 언제나 최고의 정보를 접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되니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러 가보시죠. 오늘 소개할 모델은 바로 현대자동차가 선보인 2026 현대 인스터 EV입니다. 이 모델은 전 세계적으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전기차 시장에서 현대가 새롭게 내놓은 전략적인 소형 전기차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도시형 라이프스타일에 최적화된 크기와 효율적인 성능 디자인 그리고 첨단 기술이 집약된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2026 현대 인스터 EV는 현대의 차세대 전기차 플랫폼을 기반으로 개발되어 주행 성능과 안전성에서 한층 더 발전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디자인을 보면 콤팩트하면서도 세련된 라인을 강조했으며 날렵한 LED 주간 주행등과 미니멀한 전면부는 도심 속에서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냅니다. 또한 전기차 특유의 미래지향적인 디테일이 곳곳에 반영되어 있어 작은 차체임에도 불구하고 프리미엄 전기차의 감각을 그대로 전달합니다. 차체의 크기는 소형 SUV와 해치백의 장점을 절묘하게 결합한 비율로 설계되어 좁은 골목길이나 주차 공간에서도 탁월한 기동성을 발휘합니다. 실내 공간은 외관보다 훨씬 넓게 설계되어 뒷좌석과 적재 공간에서도 여유로움을 제공합니다. 현대는 공간 활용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평평한 플로어 구조와 슬림한 시트를 적용했으며 덕분에 작은 차급임에도 불구하고 가족 단위 사용자에게도 충분히 매력적인 옵션이 될 수 있습니다. Powertrain을 살펴보면 2026 인스터 EV는 최신 세대의 전기 모터와 고효율 배터리 팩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예상 주행거리는 1회 충전 시 약 400km 이상으로 발표되었으며 이는 도심 주행뿐만 아니라 장거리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보장합니다. 급속 충전 기능 역시 강화되어 20%에서 80%까지 충전하는 데 약 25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이는 사용자 편의성을 크게 높여주는 부분입니다. 또한 다양한 주행 모드를 제공하여 운전자가 상황에 맞게 효율성 혹은 퍼포먼스를 선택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인스터 EV의 실내는 현대가 추구하는 디지털화된 미래 모빌리티 공간을 잘 보여줍니다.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와 풀 디지털 클러스터가 적용되어 직관적인 조작과 풍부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특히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을 통해 차량의 성능과 시스템을 지속적으로 개선할 수 있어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인공지능 기반 음성 인식 시스템이 탑재되어 운전자는 더욱 편리하게 차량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안전 사양도 소형차의 한계를 뛰어넘습니다. 현대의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적용되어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등 다양한 기능을 지원합니다. 여기에 360도 surround view 모니터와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어 초보 운전자부터 숙련된 운전자까지 누구나 안심하고 운전할 수 있습니다.
현대 인스터 EV는 친환경적 가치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생산 과정에서 탄소 배출을 최소화하기 위한 공정을 적용했고, 실내에는 재활용 소재와 친환경 가죽을 사용했습니다. 이는 지속 가능성을 중요시하는 현대차의 철학이 그대로 반영된 부분입니다. 또한 전기차 보급 확대를 위해 합리적인 가격대로 출시될 예정이어서 접근성이 더욱 높아질 전망입니다. 경쟁 모델과 비교했을 때 인스터 EV는 디자인과 기술에서 확실한 차별성을 보여줍니다. 같은 세그먼트의 전기차들과 비교했을 때 공간 활용성, 충전 속도 그리고 첨단 기능에서 앞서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특히 젊은 세대와 도시 생활자들에게 강력한 매력을 발휘합니다. 또한 현대의 글로벌 네트워크와 충전 인프라 확장 전략이 맞물리면서 소비자들에게 안정성과 신뢰성을 제공할 수 있다는 점도 강점입니다. 소비자 반응도 매우 긍정적입니다. 이미 유럽과 아시아 시장에서는 높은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예약 판매 단계부터 상당한 주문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현대 인스터 EV가 단순히 소형 전기차를 넘어 전기차 대중화를 이끄는 핵심 모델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정리하자면 2026 현대 인스터 EV는 도심형 전기차로서 이상적인 조건을 두루 갖춘 모델입니다. 작은 차체와 넓은 실내 공간, 긴 주행거리와 빠른 충전 시간, 첨단 안전 사양과 친환경 철학까지 모든 면에서 균형 잡힌 매력을 발휘합니다. 전기차를 처음 접하는 소비자뿐만 아니라 합리적인 가격의 실용성과 첨단 기능을 동시에 원하는 소비자들에게 최적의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2026 현대 인스터 EV에 대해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앞으로도 AICarGuru 채널에서는 가장 빠른 신차 소식과 깊이 있는 리뷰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꼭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AI 카구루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